목록이요, 저 지금. 안돼 아, 자리가 있었는데 유튜브 알렉스 매반찬? 뭐 뭐야 이거? 아 봤어요. 찢어버려야지. 먼저 먼저 줘. 야야. 핑크 텐 타고 가야지. 아 근데 예선이 길다. <목소리> 아버지는 지지자고.

가리가 아, 없네요. <laughs> 아, 뭐, 뭐야, 투명이잖아! 와, 안 보여, 안 보여! 안 보이지만 난갈수 있다! 하, 어. <laughs> <laughs> 이러면 내가 너무 유리하잖아! 어, 애들... 근데 왜나 통과하지? 그거, 그거야, 그거! 천렙만 투명 네천렙만 투명 아, 천렙만 애들 사고 나니까 사고 하고또 방지하려고 첫 바퀴만 그거예요 투명으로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아안막으려고 로스 겁나 했는데 <laughs> 피해준 거아 이거 아 육십구 번이 자식 기회가 한몫하네. 아, 아. 어? 주차를 해놓다니 아... 그래 어, 그냥 어, 상태가 영... 어, 벌써 다 가는 니왜 어, 계속 밀려나니차희 온도가... 밀려가지네 그 안 좋은 것 같긴 해요. 왜냐면, 은2 5가안 돼요. n right. o 들어간다 머리 안 돌아간다. 미안하다 <웃음> <웃음> <놀게>. <웃음> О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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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ой,